오늘의 말씀은 레위기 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사람이 만일 화목제의 제물을 예물로 드리되 소로 드리려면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 없는 것으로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그 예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회막문에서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또 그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곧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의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낼 것이요 아론의 자손은 그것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 위에 번제물 위에서 사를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만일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는 화목제의 제물이 양이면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 없는 것으로 드릴지며 만일 그의 예물로 드리는 것이 어린 양이면 그것을 여호와 앞으로 끌어다가 그 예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회막 앞에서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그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그 기름 곧 미골에서 밴 기름진 꼬리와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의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낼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 위에서 불사를지니 이는 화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음식이니라. 말씀을 묵상합니다. 화목제는 하나님 앞에 감사한 마음으로 드리는 제사입니다. 우리의 예배도 언제나 감사와 감격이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죄인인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예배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나의 예배는 감사와 감격이 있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드리는 예배가 감사와 감격이 넘쳐나는 예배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살아가는 하루하루의 삶이 은혜임을 기억하며 항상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 복사꽃 식구들의 입술에서 불평과 원망의 말이 아닌 항상 감사의 말이 흘러나오게 하여 주옵소서.